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현대엘리베이터 핵심 자회사 현대무벡스가 있고요. 현대무벡스가 바닥에서 열 배가 넘게 상승했죠. 현대 엘리베이터도 특별 배당을 올해 주는데 이월 이십팔일 기준이니까 아직 시간이 남았죠. 배당 십이 퍼센트 대단합니다. 특별 배당입니다. 지속적으로 십이 퍼센트를 준다면 투자하는 게 맞을 듯합니다. 특별 배당이라는 건 지속적으로 주는 게 아니에요. 물론 현재와 같이 특별 배당을 줄 수 있는 능력이 된다면 지속적으로 줄 가능성도 있겠죠. 하지만 기업의 내막에 들어가고 그 내용을 안다면 저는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번 배당이 십 퍼센트 줄 때 배당락이 상당히 세게 올 수도 있어요. 배당 십이 퍼센트 포기하고 매수했다면 배당 전에 매도하는 전략도 괜찮은 작전인 것 같습니다. 상당한 전략 전술을 써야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특별 배당을 십이 퍼센트 준다는 건 대단하기 때문에 별 두 개를 줍니다. 대표님 덕분에 주식으로 크게 잃었다가 넘버 첫 번째, 넘버 두 번째, 넘버 여섯 번째, 넘버 일곱 번째로 원금 복구가 다 온 원팀 일 인입니다. 이십사 년 마지막 돈으로 두산 때문에 발품 팔다 이런 기회를 만나 너무 영광입니다. 올해 상반기 브이아이피로 옮기고 싶은 일 인인데요. 현대 엘리베이터가 배당금 십육 퍼센트 매력적인 종목인지, 배당을 생각하면 리스크가 큰 종목인지 가볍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보유입니다. 댓글 내용이 너무 좋아서 느껴지는 건 넘버 첫 번째, 넘버 두 번째, 여섯 번째가 다 저에게 엄청난 노력과 초집중을 해서 찝어낸 종목 아닙니까? 넘버 첫 번째가 한화시스템이고 현재 돈세영은 매도를 안 했고요. 대박이 났죠. 두산 에너빌리티는 돈세영의 유튜브 첫 작품인데 이것도 이만 원대 찍어주고 초대박이 났죠. 그리고 쎄트렉아이도 여섯 번째가 쎄트렉아이인데 초대박이 났죠. 엘전자 우선주는 돈세영이 찍어주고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안정권으로 가고 있는데 아직 일 단계 단계입니다. 저 때문에 원금을 얼마나 잃고 회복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종목에 투자를 했다면 엄청난 수익이 났죠. 대충 알겠습니다. 돈세영을 만나기 전까지는 엄청난 손해를 봤다가 이젠 원금이 회복됐죠. 네, 지금부터 초집중 하셔야 됩니다. 한화시스템 매도 안 했죠. 두산도 매도 안 했죠. 쎄트렉아이는 이익금만 남기고 매도했죠. 넘버 첫 번째, 넘버 두 번째, 여섯 번째 한화시스템, 두산 에너빌리티, 쎄트렉아이 끝까지 마무리를 잘 하셔야 되고, 엘전자 우선주는 더 추가 매수해도 괜찮은 위치입니다. 돈생이 아직 실력이 유지되고 있고 최상의 실력이기 때문에 잘 따라 해주시고요. 댓글 내용을 보고 먼저 해드리는 거예요. 현대 엘리베이터가 배당이 십육 퍼센트라는 것도 대단하고 좀 궁금하기도 하고, 회원님의 자산도 걱정돼서 여기서 삐끗하면 또 많은 자산이 무너지는 거 아닙니까? 전략 전술을 짜야 되고 봤더니 지금의 타점이 전략 전술을 잘 짜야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배당락을 받으면서 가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이십팔 일이니까 이십팔 일까지 상승 여력은 충분할 것 같지만 기업의 본질로 들어갔을 때는 좀 찝찝한 게 있습니다. 내용을 공부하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십만 삼천삼백 원, 그래도 바닥 대비 꽤 많이 올랐어요. 시가총액은 사조 삼백팔십이억, 피비알은 이 점 팔 배, 피이알은 십이 점 오 배입니다. 배당금은 오천오백 원이고요. 배당금을 이번에는 만 이천 원을 준다는 거 아닙니까? 두 배로 증가를 시켰죠. 배당 수익률은 여기는 십삼 점 오육으로 나오는데요. 만 이천 원을 주니까 뭐 십이 퍼센트 정도 되겠습니다. 현재는 십이 퍼센트 정도 배당이 될 것 같습니다. 십이 퍼센트도 대단한 배당인데요. 대주주를 보겠습니다. 현대홀딩스가 이십이 퍼센트, 국민연금이 십 퍼센트, 자사주가 칠 퍼센트대입니다. 자사주 칠 퍼센트대 소각할 가능성도 있죠. 지분은 매우 좋은 분포이고요. 동사는 승강기 제조회사고 초고속 엘리베이터를 하고 핵심 자회사 현대무벡스를 가지고 있는데 현대무벡스가 바닥에서 열 배 이상 갔죠. 로봇으로 변신하는 자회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매우 긍정적이죠. 매출 구성을 보면 물품 취급 장비 제조가 오십사 퍼센트, 설치 및 보수 서비스가 이십육 퍼센트요. 물류 자동화가 십사 퍼센트입니다. 여행 및 건설이 오 점 구일 퍼센트예요. 현대 엘리베이터가 건설과 많은 연동이 됩니다. 건설이 좋아야 엘리베이터도 많이 설치하기 때문에 건설 경기가 좋아야 이 회사의 실적이 좋아질 거라고 예상합니다. 수출을 보겠습니다. 십오 점 삼사 퍼센트 수출이 그리 썩 많지는 않습니다. 자회사가 많은데 현대무벡스가 오십이 퍼센트 갖고 있고 현대무벡스는 물류 자동화, 로봇과 연동되는 사업을 하죠. 금융업을 하는 자회사가 있고 엘리베이터 장비 자회사가 있습니다. 연간 실적이 중요한데요. 이십이 년 이조 일천억, 이십삼 년 이조 육천억, 이십사 년은 이조 팔천억입니다. 이십오 년은 이조 칠천억, 매출이 좀 꺾이는 분위기고요. 영업이익은 사백삼십억, 팔백이십육억, 이천이백오십칠억, 이천백억대입니다. 영업이익률은 칠 퍼센트대 나오고요. 부채 비율은 백육십육 퍼센트 정상입니다. 유보율은 오백사십팔 퍼센트, 매우 긍정적이고요. 배당금은 오백 원, 사천 원, 오천오백 원, 이번에는 만 이천 원 주지 않습니까? 배당 초대박 주식이죠. 배당을 잘 챙겨주는 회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미래 실적이 중요한데 이십오 년 실적을 보니까 매출은 여기는 삼 퍼센트지만 이게 아니고요. 십사 퍼센트대가 감소했고 영업이익은 이천구십육억, 칠 퍼센트대가 감소했습니다. 실적이 생각보다 좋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건설 경기가 침체된 영향이라고 합니다. 현대 엘리베이터가 특별 배당을 주었습니다. 특별 배당은 연수익 십이 퍼센트 되는데요. 고배당 정책이 지속되고 있고 투자는 매력도가 높아지죠. 배당 기준일은 이십육 년 이월 이십팔일이니까 이월 이십팔일까지 가지고 있으면 배당을 십이 퍼센트나 줍니다. 배당을 이렇게 많이 주는 주식은 그 이슈로 상승을 하기 때문에 배당락이 있어요. 배당을 주고 나서 그만큼 다 빼는 거죠. 저는 배당 이 정도 위치나 지금 상황을 봐서는 배당 주고 십이 퍼센트대 배당을 한 십 퍼센트대는 배당을 다 토한다고 생각합니다. 배당락이 있다는 이야기죠. 앞으로의 미래가 중요한데 미래가 그리 썩 좋진 않아요. 그래서 조심하고 작전을 잘 짜고 매수하시는 게 옳을 듯 합니다. 차라리 싼 단가에 사서 배당락 전에 배당 욕심내지 말고 이익금만 건지는 작전도 꽤 좋은 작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십오 년 실적을 분석하면 매출이 십사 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 이유는 건설 경기의 침체입니다. 신규 건설이 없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설치도 덜하고요. 영업이익은 칠 점 이 퍼센트 감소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원자재 비용이 증가하고 인건비가 상승하고 시장 경쟁이 심함으로써 이십오 년 실적이 매출 감소, 영업이익도 감소했죠. 썩 좋진 않죠. 앞으로의 미래도 중요한데 이십육 년 미래는 어떠냐? 건설 침체는 지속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십육 년도 안 좋다는 얘기고요. 유지보수의 성장은 그냥 그럭저럭 괜찮을 것 같고 앞으로의 건설 경기가 살아야 되는데 이십육 년도 만만치 않은 실적이 나올 것 같습니다. 실적이 꽤 좋지는 않고 현상 유지 아니면 조금 꺾일 분위기입니다. 특별배당의 배경 및 의미를 보면 특별배당이 일시적입니다. 지속되는 게 아니라 사업을 팔고 자회사를 팔아서 나온 이익으로 주기 때문에 이십육 년은 이런 특별배당이 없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일회성이기 때문에 배당 때문에 주식을 매수하기는 좀 부담스럽죠. 기업의 본질이 중요한데 기업의 본질은 이십육 년까지 그리 썩 좋지는 않습니다. 이십오 년도 꺾이고 이십육 년도 꺾이기 때문에 현재 주식은 바닥에서 많이 올랐어요. 저는 그래서, 그래서 사실 배당 때문에 매수하는 거는 절대 반대를 합니다. 배당 투자의 전략, 이십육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매수 시 배당 수익이 가능한데 만약에 그 앞전에 매수했다면 배당 욕심 내지 마시고 이익이 났다면 매도 전략이 맞지 않나. 기업의 본질은 썩 좋지 않기 때문에 지속될 배당이 아니기 때문에 배당 믿고 들어갔다가는 잘못하면 손해를 볼 수 있는 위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욕심낼 위치가 아니다. 기업의 본질은 그리 썩 좋지는 않습니다. 저는 배당락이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기업의 본질은 좋지 않기 때문에 그 이유는 건설 침체의 원인으로 매출도 감소하고 영업이익도 감소하기 때문에 배당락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매우 보수적인 전략이 좋을 듯 합니다. 기업 분석을 하면 앞으로의 미래는 신규 사업이 잘 돼야 되는데 신규 엘리베이터 본업은 그리 썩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내수 경기가 침체될 가능성이 많고 또 아무래도 경쟁이 또 심하고요. 배당을 많이 줘서 주식을 올랐고 현재 위치가 주식이 올랐어요. 원래는 기업의 본질을 따졌을 때는 주식이 하락하는 게 맞는데 특별 배당 이런 이슈 또 핵심 자회사의 성장 이것 때문에 상승을 했는데 본업의 사업은 좋지 않기 때문에 어중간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투자 시 고려사항은 건설 경기가 회복을 언제 하느냐, 올해도 안 좋다고 하고 배당 수익률 리스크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매수 타점이 중요한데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배당 욕심 내지 말고 이월 이십팔일 배당 포기하고 매도 전략 짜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배당은 특별 배당이에요. 한 주당 만 이천십 원. 파격적인 배당인데 사천삼백삼십육억입니다. 지난해는 이천육백육십팔억이었는데 백육십 퍼센트 더 주는 거죠. 그 이유를 보니까 연지동 사옥을 매각했고 현대무벡스 주식을 일부 처분했습니다. 사천오백억, 칠백억 덤으로 이익이 나온 거죠. 연지동을 팔아서 사천오백억, 현대무벡스를 팔아서 칠백억, 이 주식으로 배당을 주는 거기 때문에 올해는 안 줄 가능성이 많죠. 감액 배당이라고 하고 특별 배당입니다. 일시적인 배당이에요. 현금 배당을 결정했는데 만 이천십 원이에요. 십이 점 일 퍼센트고 배당 기준일은 이월 이십팔일. 이월 이십팔일까지 주식은 상승할 수 있겠죠. 왜냐면 배당이 십이 퍼센트면 뭐 thank you죠. 주식만 안 빠져도 십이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주식은 저는 하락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십팔 일 지나서 배당락이 십 퍼센트 이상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듭니다. 계산을 잘 하시고, 문제는 기업의 본질이 썩 좋지 않다. 조심히 작전을 세워서 매수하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제가 기업의 본질이 나쁘다는 건 건설 경기와 연동이 돼요. 건설 경기가 침체 시 현대 엘리베이터는 매출이 감소하고 영업이익이 감소합니다. 이십오 년 십사 퍼센트대 감소를 했고 영업이익은 칠 점 이 퍼센트 감소했어요. 당기 순이익은 삼십칠 퍼센트 증가를 했는데 기업의 본질의 실적이 좋은 게 아니라 사옥 매각을 하고 현대무벡스 주식을 일부 매각함으로써 당기 순이익이 일시적으로 올라온 겁니다. 이십이 년 실적은 어떠냐? 이십이 년도 건설 경기가 침체가 지속될 전망이라서 수요 위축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현재 주식은 너무 과도하게 올랐다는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듭니다. 지금 배당을 욕심으로 들어갔다는 땅코피 딱 터지기 좋은 위치라고 보입니다. 결론을 이야기하겠습니다. 특별배당 십이 퍼센트를 주는데 실적 감소에도 불구하고 주주 환원 의지를 보여주는 매력적인 투자 기회입니다. 그러나 실전에서는 배당 기준일이 이월 이십팔일, 주식은 또 바닥 대비 많이 올랐습니다. 생각을 짜고 계획을 잡고 들어가야지 기업의 본질은 경기 침체로 기업의 본질 매출과 영업이익이 감소하기 때문에 좋은 위치는 아니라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투자를 안 하고 싶습니다. 기업의 본질이 항상 가장 중요합니다. 가치평가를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이 사조 구백삼십억이에요. 이십육 년 매출과 영업이익을 때려왔어요. 근데 좋게 평가를 하고 올린 거고, 가치평가를 했을 때 십만 삼천삼백 원 비싼 위치입니다. 싼 위치가 아니에요. 물론 고배당 십이 퍼센트 매력적이고 이것 때문에 오른지 모르겠지만 핵심 엘리베이터 본업이 안 되고 있어요. 물론 자, 핵심 자회사 현대무벡스 로봇 사업이 성장을 예상하고 있지만 그 실적이 그리 빨리 올라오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위치가 저는 어중간하다. 저는 사실 투자할 마음이 일 퍼센트도 없어요. 이런 게 초짜와 고수들의 차이 아니겠나 생각이 들어요. 저는 매수 안 합니다. 차트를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또 딱 답이 나오죠. 월간 차트예요. 월간 차트를 봐서는 배당을 많이 주고 좋은 이수가 많았기 때문에 바닥 대비 백 퍼센트가 올랐어요. 근데 이십오 년 본업의 실적은 어떻습니까? 매출은 십사 퍼센트 감소를 하고 영업이익은 줄었죠. 그러나 당기순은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일회성 비용이에요. 지금의 타점은 확률적으로 크게 상승하고 조정받고 배당락 있다 생각합니다. 적어도 여기까지는 배당락이 있을 가능성이 많다. 그러면 배당 보고 들어갈 때는 지금의 위치는 매수했다가는 쌍꺼풀이 딱 터지기 좋은 위치입니다. 기업의 본질 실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배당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만큼 올랐지 않습니까? 실적은 나쁜데 이만큼 올랐어. 실적은 나쁜데 지금 기업의 가치는 어느 정도 평가가 됐기 때문에 현재 타점은 좋지 않다는 돈생의 결론입니다. 배당 욕심 내지 마시고 보유자는 이십팔 일 전에 배당 포기하고 매도 전략이 맞을 듯 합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 봐야 먹을 거 별로 없고요. 저는 지금의 타점은 좋지 않다. 뭐 이 타점은 좋죠. 이 타점은 이 타점은 이만큼 먹었고 배당만 받아봤자 다 배당도 십일 퍼센트 먹고 이만큼은 먹었기 때문에 이런 타점은 좋은데 지금의 타점은 좋지 않다. 바로 첫날 배당락 날 십 퍼센트 이상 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생각이 듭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주식 만만하지 않습니다. 기업의 본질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확률과 수익의 승리가 보일 때 투자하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타점은 좋지 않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돈세영입니다. 돈세영 멤버십 브이아이피 가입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브이아이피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산상담 서비스를 하려고 합니다. 사무실 주소를 공개하고 전화번호도 공개를 하겠습니다. 사무실은 언제든 오시면 되고요. 방문 전에 미리 상담할 내용을 메일과 문자로 주신다면 미리 상담을 준비해서 알찬 시간이 되게끔 노력하겠습니다. 브이아이피 고객들에게는 자산상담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돈세영 투자 사무실에 방문하는 방법도 있고 전화로 상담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산상담은 주식 종목 상담도 있고 본인의 계좌 상담도 있고요.
미래 투자 사업에 대한 상담, 노후 자산관리의 상담도 있습니다. 추가 서비스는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일 년에 한 번쯤은 즐거운 저녁 식사를 준비하겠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면서 투자 성과에 대한 보고, 미래 투자에 대한 상담을 준비하겠습니다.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삼만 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이만 사천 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